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요거 제법 큽니다. 한 9자 정도 봅니다, 선장은. 빅토리호 오늘도 참돔 부시리 자리에 배를 잡았습니다. 아침에 쳤습니다. 사장님 목줄 몇 호였습니까?
하루입니다.
사장님 실력으로 충분히 잡아냅니다. 자, AB니를 쓰십니다. 브레이키니. 고기 힘 빼는 데는 저게 제일 낫습니다. 자, 좀 지룹니다. 서리가 내리면 이제 목줄 16호, 18호 들어가면 됩니다. 하루에 한 3, 4마리 잡으면 요즘 성공했 낚시입니다. 고기 살짝 봤습니다. 자, 방어로 보입니다. 예, 방어입니다. 자, 줄 우 달고 옵니다, 이게. 자, 푸시고. 예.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집에 오늘 뭐 촬영을 하신다 합니다. 뭐 사장님 채널 이름이 뭡니까?
낚시 MC 새끼입니다. 낭미 새끼입니다.
<laughs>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부실입니다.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빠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간만에 만나는 빠가. 오, 천천히, 천천히. 오. 자, 뭐, 멋집니다. 자, 요거는 개척입니다, 이거는. 예. 아이고, 자, 큽니다. 요거 무료 생선은 안 될 것 같고. 예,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땡깁니다. 요것도 참돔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요. 30m 넘으니까 수심이 약간 15m 층 밑에서 입질 옵니다. 이 떨채감이 아닌데. 자, 참돔. 떨채감은 아니고. 자, 중산 사이즈 한 40 정도. 예. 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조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간만에 오셨습니다. 한 몇 달간 칼치배로 외도 갔다가 이제 집에 왔습니다. 명절 앞에 몇 마리 잡아갖고 이제 가족들하고 서리 자셔야 되는데 짜다리 낚시가 잘 안 됩니다. 자, 진듯하게 하세요. 이거는 부시리로 예상이 됩니다. 예, 부시리 맞습니다. 자, 드랙 풀리는 경쾌한 소리, 진정한 손맛은 흘림 낚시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 저 반대편에 갔다가 짜다리 입질이 없어가지고 남녀도 낮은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 배 밑에까지 왔습니다. 어디 봅시다. 어이, 고기는 확실하고요. 부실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조사장님 첫수입니다. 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아까 운이 없어갖고 한 마리 걸어갖고 쳐다버리고, 부시리가 큰 거는 상당히 큰 게 한 마리씩 받칩니다. 자, 성공하십시다. 자, 조사장님도 한 마리 땡깁니다.
이야, 야, 양수다 멋진 손맛 보십니다. 자, 대부실입니까? 자, 고기 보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떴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첫수. 자, 조사장님. 창원에서 이제 본가집에 10명이 모이가 계시다 합니다. 최소한 5마리는 잡아가야 입에 초장치를 할 수 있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사장님들. 자, 매운때까지 왔습니다. 예, 손맛은 부실이 따라올 고기가 없습니다. 오, 잠깐, 잠깐, 잠깐. 자, 떴습니다. 푸세요. 네, 낚시는 이제 지긋하게 해야 됩니다. 자, 서울에서 오신 사장님, 예, 담배를 물어야 옵니다. 한 두 방 터져버리고, 좀 전에 색깔 이쁘장한 참치방어 한 마리 잡으시고, 참돔이면 큽니다. 참돔이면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참돔 아닌 거. 빅토리 처음 이용하시지? 뭐, 어떻게 알고 왔습니까, 빅토리는? 유튜브 검색했습니까?
예.
예, 잘했습니다. 빅토리호에서는 빈손으로 오도 숙소까지 다 해결됩니다. 숙소부터 손질까지. 야, 부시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축하드립니다. 낚시를 하실 때 자신감 있게 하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야, 빅토리 오늘 성적표면 여기 이틀 예약하신 분 참돔에 큰 거 두 마리 살려놓고, 그 다음에 부시리 오늘도 제법 터졌습니다. 부시리 상당히 큽니다. 오늘 많이 터졌어요. 참돔 아까 63가 아마 그럴 겁니다. 참돔하고 먼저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 자, 뭐 나쁘지 않은 성적입니다. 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내일도 출항합니다.